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년특집 2탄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한중 대결이네요.
네, 2025년 새해를 맞이해서 신년특집으로 미국의 대중국 타격 전력을 한번 알아봤었죠. 근데요, 사실 천조국 미국의 전력은 중요하긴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대중국 대비태세입니다. 여러 차례 제가 말씀 올렸죠. 중국은 실제로 우리 안보상 위협일 뿐만 아니라 중국제 무기가 적극적으로 해외로 진출하기 시작했기에 국제 무기 시장에서도 우리나라와 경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와 중국의 무기 체계를 자세히 분석해 볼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샤를의 군사연구소에서는요, 신년특집 2탄으로 공군과 해군 그리고 육군, 마지막으로 전략무기 순서로 한국과 중국의 군사력과 무기체계를 분석해 볼 계획입니다. 자, 그럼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솔직히 우리 공군이 중국 상대가 될까요?
중국 공군은 병력수만 40만에 약 2천여 대의 다양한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투기만이에요. 뭐 지원기가 아니라 전술기 전투기만 2,000대예요. 그러니까 숫자 면에서는 세계 최대를 자랑합니다. 더구나 최근 20년 동안 신형 전투기가 속속 런칭됐죠. 그리고 2022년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기 이전까지 초강대국 공군을 상대로는 대응법이 없다는 것이 정설이었죠. 하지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우크라이나 공군은요, 약 120여 대의 낡은 전투기와 약 30에서 40여 개의 낡은 지대공 미사일 포대를 가지고 세계 2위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던 러시아 공군력을 효과적으로 막아낸 바 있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가 지대공 미사일을 소모한 이후 미국, 독일, 네덜란드 등이 힘을 합쳐 패트리엇 4개 포대, 그 다음에 12개 나삼스 포대, 그리고 아이리스-T 7개 포대를 지원했고요. 그 밖에 잡다한 낡은 지대공 미사일이 우크라이나에 지원되었죠. 우크라이나 공군은 이들 지대공 미사일을 가지고 러시아 공군의 제공권 장악을 거부하고 있음은 물론 틈틈이 우크라이나 전투기들이 출격해서요, 스톰 섀도우 공대지 미사일과 함 대 레이더 미사일 등을 발사해 러시아군의 핵심 시설을 타격하기도 했습니다. 공군력이란 것이 외형상의 규모에만 국한된 것이 아닌 투지와 함께 전략 그리고 질적으로 우수한 장비가 있다면 초강대국의 공군력을 가진 나라와도 어느 정도 해볼만 하다는 것이 이번 전쟁으로 증명되었죠. 더욱이 우리 공군 전력은요, 우크라이나에 비해 훨씬 강력하고 인적, 물적 자원의 질도 월등합니다. 따라서 우리도 중국의 공군력을 두려워하기보다는 그들 전력에 대응할 수 있는 장비와 전술의 확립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공군력의 현 주소는 어떤가요?
우리 공군력에 대해서는 우리 채널에서 수차례 말씀을 올렸지만 오늘 다시 한번 간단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공군은요, 현재 F-35A 스텔스 전투기 39대를 보유하고 있고요. 2028년까지 20대를 추가로 도입할 계획입니다.
또한 KF-16 전투기 131대를 4.5세대급인 KF-16U로 개량하고 있고요. F-15K 59대 역시 미국이 스텔스 요격기로 개발한 F-15EX 사양으로 개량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F-16 PBU 34대, 그리고 FA-50 60대 등을 보유하고 있고요. 2028년부터 KF-21 보라매가 120대 이상 생산돼서 실전 배치될 예정이죠. 지대공 미사일 숫자를 보면 최신 사양 패트리엇이 8개 포대, 탄도미사일 요격이 가능한 천궁 블록2가 7개 포대, 그리고 나삼스와 동급 성능을 가진 천궁 블록1이 18개 포대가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해 LSAM 4개 포대가 생산될 계획인데요. LSAM은요, 탄도미사일 요격 능력 이외에도 사거리 250km 이상의 장거리 지대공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우리 공군은 우크라이나와 비교해 약 3배 이상의 방공 전력을 가지고 있고요. 불행인지 다행인지 대한민국의 면적은 우크라이나의 6분의 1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훨씬 밀도 높은 방공망을 자랑하고 있죠.
이 전력으로 중국에 대응할 수 있을까요?
우리 군은 얼마 전까지 주로 북한을 상대로 한 작전만 신경 썼을 뿐 중국의 위협에 대해서는 그다지 신경을 쓰지 않았었어요. 왜냐? 우리나라와 중국 사이에는 북한이라는 완충지대가 존재하기 때문이죠. 북한의 공군력은 더 이상 우리 공군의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북한이 러시아의 자국 병사들을 팔아먹은 대가로 40에서 50여 대의 수 27이나 미그 29를 도입한다 해도 여전히 한국 공군은 손쉽게 북한을 압도할 수 있죠. 문제는 중국의 군사력이 급격히 강화되면 물론 우리가 준비 중인 북한 영토에 대한 안정화 작전 시에 중국과 충돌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우리 군은 북한의 정권이 급격히 붕괴할 경우 한국군을 신속히 북한 영토로 진격시켜 북한의 대량 살상 무기를 회수함과 동시에 중국과 러시아군의 남하를 저지하는 안정화 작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엄연히 대한민국 헌법이 규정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영토이고 북한의 영토를 중국에게 빼앗기면 여러모로 문제가 될 수밖에 없죠. 문제는 한국군이 북한 영토로 진격할 시에 남하하는 중국군 기동부대 및 중국의 공군력과 충돌할 가능성이 존재하고 있고요. 이 과정에서 공중전이 일어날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럼 중국과의 충돌이 대규모 전면전으로 이어지지 않을까요? 가능성이 없다고 할 수 없지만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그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한미동맹이란 핵심 요소를 제외하더라도 한국의 평택에서 중국 산동반도까지의 거리가 약 400km 정도에 불과한 상황에서 우리나라는 북한에 대응해 2500발이 넘는 사거리 500km 이상의 현무 시리즈 탄도미사일과 현무3 순항미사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국 공군 역시 사거리 600km급의 타우러스 공대지 미사일 260발을 보유하고 있어서요. 전면전이 발생하면 한반도와 가까운 중국의 핵심 경제지역을 얼마든지 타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죠. 중국은 핵무기가 있지 않은가? 물론 핵무기를 가지고 있는 상대한테 비핵 국가가 선제적으로 전쟁을 도발하는 것은 자살행위입니다. 하지만 중국의 도발에 대한 전쟁이 발발한다면 우리도 만만치 않음을 충분히 보여줄 수가 있어요.
러시아가 지금 핵무기가 없어서 우크라이나한테 쩔쩔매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핵무기는 현실적으로 사용하기 힘들고요. 솔직히 중국이 핵을 사용한다고 위협하면 우리도 화학무기와 방사능 오염무기를 준비함과 동시에 중국 해안에 있는 대량의 원자력 발전소를 타격할 수 있는 다양한 옵션도 있습니다. 따라서 현실적으로 한국군은요, 중국과의 대규모 전면전보다는 북한에 대한 안정화 작전 시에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중국과의 무력 충돌에 대응하는 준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우리를 상대하기엔 중국 공군의 한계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중국 공군의 한계는 무엇인가요?
앞서 언급한 대로 중국은 2000여 대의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지만 이 중 현대전이 가능한 4세대 이후의 기체의 숫자는 약 1000여 대 정도에 불과합니다. 물론 현재 막대한 숫자의 신형 전투기를 중국이 뽑아내고 있고요. J-20 스텔스 전투기도 이미 350여 대를 보유한 상태에서 어떤 자료에서는요, 매년 100여 대의 J-20이 생산될 수 있다는 주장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4.5세대 전투기인 J-10C와 J-16도 매년 각각 100대 혹은 60대씩 생산하고 있는 중이죠. 여기까지만 보면 정말 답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사실 중국 공군은요, 현실적인 한계가 의외로 큽니다. 중국의 J-20 양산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천조공마저도 F-21 랩터를 겨우 195대만 생산할 수 있었고요. 그나마도 막대한 운용 유지비를 감당하지 못해서 지속적으로 퇴역이 논의되고 있죠. 중국의 입장에서도 J-20은 F-22만큼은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 경제적으로 막대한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대략 500여 대 내외로 생산하고 양산을 종료할 것이라는 분석도 많아요. 사실 근데 이 500여 대도 어마어마한 숫자죠. 실제 중국은 J-20을 보조할 소형 스텔스 전투기인 J-35를 등장시켰고요. 이것이 주력기가 될 것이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그리고 J-35도 상당한 위협이지만 중국보다 20년 앞서 스텔스 전투기의 대량 배치를 개시한 미국마저도 F-35의 높은 운용 유지비와 낮은 가동률로 인해 여전히 고생하고 있죠. 그래서 미국 공군 내부에서 저렴한 4.5세대 전투기를 추가로 개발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고요. 실제 F-15EX가 계속 생산되고 있죠. 이런 연유로 중국의 스텔스 전투기 배치 숫자에는요, 일정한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중국은요, 광대한 대륙국가이고요. 파키스탄 정도를 제외하면 전부 적대국에 포위되어 있는 것이 현실이죠. 대표적으로 인도, 베트남, 대만, 일본과는 언제 군사 충돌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고요. 한반도에서 분쟁이 발생하면 미국의 항공모함 전단이 중국 근해로 출동하게 되므로 이 역시 견제해야 합니다. 그런데요, 중국은 이른바 전랑외교라는 주변국을 오롯이 힘으로 누리려는 바보짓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주변을 온통 적대적인 세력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이로 인해 공군력을 분산 배치할 수밖에 없죠. 즉, 중국 자신의 공군력 모두를 한반도 주변에 집중할 수 없고요. 설사 공군력을 집중할 수 있다 해도 이들 모두를 전개할 만한 공군기지를 확보하기도 힘든 것이 현실입니다. 만약 한반도 유사시 중국과 전면전이 아닌 국지적인 충돌이 일어날 경우 중국 공군은 북부 전구 소속의 공군이 참여할 것 같습니다.
중국은요, 북부, 동부, 남부, 서부, 중부 등 총 5개의 전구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가장 강력한 전구는 일본과 미 태평양 함대를 상대로 하는 동부 및 남부 전구와 인도를 상대하는 서부 전구입니다. 이들 세 전구에는요, 공통적으로 최신의 J-20 전투기 비행단이 3개씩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상대로 하는 북부 전구엔 2개가 있죠. 현재 기준으로 중국이 보유한 J-20 숫자가 약 350여 개입니다. 중국은 5개 전구에 총 12개의 J-20 비행단이 있고요. 이를 단순 계산해보면 한 개 비행단에 약 30대 남짓 J-20이 배치되어 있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상대해야 하는 북부전구의 J-20은요, 대략 5에서 60대 정도입니다. 중국 공군 전체를 상대로 한 것이 아닌 북부전구 한정이죠. 이와 비교해 우리 공군은요, 솔직히 거의 모든 전력을 쏟아부어야 합니다. 우리나라는요, 민군 겸용공항을 합쳐서 모두 17개의 공군기지를 보유하고 있고요. 적절히 공군력을 분산함과 동시에 조만간 4.5세대 이상의 전투기를 300여 대 이상 보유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북부전구 한정으로는 어떻게든 상대해 볼 수 있는 수준이죠. 하지만 중국이 탄도미사일과 순항미사일로 우리 공군기지를 일제히 선제 타격한다면 우리로서는 엄청난 피해를 입을 각오를 해야 하는 것도 현실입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사실 전면전이죠. 그런데 반대로 중국은 광대한 영토로 인해 우리나라 순항미사일이나 스텔스 전투기를 동원해 우회 공격을 수행할 시에 이를 방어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또한 다행인지 불행인지 우리나라 영토의 길이는 딸랑 500km 정도예요. 그래서 중국 공군에 대응할 전력을 집중시키기 쉽죠. 또한 현재 중국 스텔스기에 대응한 방어체계도 적극 준비하고 있습니다.
중국 공군의 질적 수준은 어떠한가요?
중국과의 대규모 전면전 가능성은 희박한 만큼 우리 공군은 이미 한미동맹을 기반으로 중국 공군과의 제한된 공중전에 대응한 역량을 강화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럼 중국 공군의 실제적인 전투력이나 작전 역량은 어떠할까요? 불행히도 1958년에 있었던 대만해협 공중전 이후에 중국 공군이나 중국제 전투기가 공중전에 투입된 사례는 없습니다. 대만해협 공중전 당시 중국은 소련이 제공한 최신 미그 17 전투기를 동원했고요. 당시 미그 17은 속도와 상승력 면에서 대만 공군의 F-86F를 압도하고 있었습니다. 중국 공군은 대만의 F-86F가 도달하지 못하는 고고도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F-86F가 허점을 보이면 급강하 공격함으로써 일방적으로 학살한다는 계획을 세운 상태였죠. 그래서 미국은 대만이 불리하다고 판단, 긴급 지원을 통해 당시 최초 배치가 진행 중이던 최신 AIM-9 사이드와인더를 F-86F에 긴급 장착함은 물론 미 해군 조종사를 파견해 그 운용 전술을 가르쳤습니다. 그 결과 중국의 미그 17은 방심하고 있다가 갑자기 날아온 AIM-9 사이드와인더의 속수무책으로 격추가 됐죠. 근접 공중전 상황에서도 2차 세계대전과 한국전쟁을 겪은 미군 조종사에게 공중전 훈련을 받은 대만 조종사들은요, 훈련도가 떨어지는 중국 조종사들을 일방적으로 학살했습니다. 공중전 당시 대만 공군은 중국 전투기 31대 이상을 격추시켰고, 대만 공군이 상실한 것은요, 6.25 전쟁 당시에서도 퇴물로 취급받았던 그나마도 전투기도 아닌 RF-84G 정찰기 2대뿐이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저희 채널에 있는 대만 해협 항공전을 참고해주세요. 아무튼 이런 히스토리가 있긴 한데요. 그렇다면 과연 현재 중국 공군은 어떨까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중국은 과거 러시아제 미그 19나 미그 21 등을 복제한 싸구려 전투기를 북한 등의 국가에 널리 판매했지만 2010년대 이후 중국이 독자 개발한 최신 전투기가 수출된 사례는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파키스탄이 중국과 공동 개발한 JF-17 전투기를 149대 이상 운용하고 있고 2021년에는 최신 J-10C 전투기 25대 이상, 그리고 얼마 전에는 중국제 스텔스 전투기인 J-35 40대를 주문한다고 발표했죠. 이렇게 파키스탄은 중국제 전투기를 대량 보유하고 있음에도 정작 2019년 2월 27일에 있었던 인도 공군과의 공중전 당시에 주력으로 동원한 것은 미국제 F-16이었습니다. 공중전에 동원된 파키스탄의 F-16은요, AIM-120C 암람으로 최소 한 기 이상의 인도 공군 미그-21 전투기를 격추시키고요, 조종사를 포로로 잡았습니다. 이어서 최신 수호이 30 MKI도 격추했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인도는 이를 부인하고 있죠. 인도는 반대로 자신들이 파키스탄 F-16을 격추했다고 주장하지만 이 주장은 미국 관리가 직접 파키스탄을 방문해 76대라는 숫자를 확인함에 따라 부인되었습니다. 왜냐? 파키스탄이 보유한 F-16 숫자가 76대였거든요. 그 후 인도는 F-16이라는 이름의 경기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인도 공군의 차기 전투기에 참여한 미국 록히드 마틴은요, F-16이란 명칭 대신에 F-21이라는 새로운 명칭을 사용하기도 했었죠. 파키스탄은 2010년대부터 중국제 J-10을 도입할 수 있었음에도 정작 2010년에 기회가 주어지자 주저하지 않고 미국제 F-16C D 블록 52 플러스를 주문했었죠. 그러다가 미국과 인도의 관계가 급격히 강화되면서 전투기 도입이 차단된 이후인 2021년 이후가 되어서야 파키스탄은 다시 중국제 전투기를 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요, 더욱 놀라운 것은 2010년대 들어 중국 공군의 실력이 뽀록났다는 겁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주 희소병에 걸린 3살 배기 딸 사랑이의 치료비를 모으기 위해 국토대장정에 나선 한 아버지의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하게도 사랑이의 사연을 접한 많은 구독자분들과 시민들의 따뜻한 온정이 이어지면서 사랑의 아버님 전요셉 목사님이 기적을 위한 큰 희망을 보았다고 합니다. 만 3세 사랑이가 앓고 있는 병은요, 희귀 난치병 듀센 근이영양증입니다.
듀센 근이영양증은요, 근육세포가 빠르게 줄어들어 퇴행하는 희소병으로 10대에는 걷지 못하게 되고요, 20대에는 호흡기에 의존하면서 살아가야 되며 30대에는 호흡기 근육까지 망가져 생명이 위험해집니다. 더 안타까운 점은요, 현재 국내에는요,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국내에는 치료제가 없어서 수소문 끝에 해외에서 유전자 치료법을 찾았는데요. 그 치료비가 무려 46억이라고 합니다. 작은 교회 목사인 사랑의 아버지 전 요셉 목사님은 치료비를 마련하기 위해 아내의 피아노 학원까지 처분했지만 수중에 모인 돈은 7천만 원에 불과했습니다. 부모란 자식에게 목숨도 내어줄 수 있는 존재죠. 약값을 마련할 여력이 없던 전 요셉 목사님은요, 과거 4번의 무릎 수술을 받은 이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산에서 출발해 서울 광화문에 도착하기까지 약 한 달간 무려 740km 국토대장정에 나서며 사랑의 기적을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 전요셉 목사님은 딸아이를 살리겠다는 일념 하나로 걷고 또 걸었습니다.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조금만 걸어도 무릎에 물이 차지만 약을 먹으며 버텼고 결국 이 어마어마한 거리를 완주하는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사랑이와 그 가족의 이야기는요, 같은 병과 싸우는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국 듀센 근이영양증 환우회에서도요, 치료제 엘레비디스 도입 촉구를 위한 서명운동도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국토대장정을 통해 사랑이의 치료비를 위한 후원금이 모이기 시작했지만 아직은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사랑의 아버지의 국토대장정은 끝났지만 사랑이를 치료하기 위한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된 거죠. 그리고 이 사연을 접한 저희 샤를의 군사연구소 채널도 사랑이와 그 가족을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 후원에 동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또한 160년 산삼진액 삼보화 개발자이자 한국 유엔봉사단 이사장이신 안은식 박사님도 이에 뜻을 모아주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삼보화 판매 수익금 중 유지 비용을 제외한 전액을 함께 후원하시기로 결정했습니다. 다사다난하고 많은 것들이 얼어붙었던 12월이었습니다. 2024년을 마무리하고 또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며 지금도 힘겨운 싸움을 이어나가고 있을 사랑이에게 저와 함께 따뜻한 내일을 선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샤를의 군사연구소와 삼보화 자체 후원금과 향후 샤를의 군사연구소 채널을 통해 판매되는 삼보화 수익금 중 최소 유지비용을 제외한 전액을 사랑이에게 직접 전달할 예정입니다. 후원자와 후원금도 모두 투명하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사랑에게 건강한 내일을 선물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